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여는 9월 15일 새벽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신 믿음의 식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27편 말씀 우리 함께 낭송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시편 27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빛과 구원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소망하오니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24장 어제에 이어서 10절부터 27절 말씀 우리 교독해 나갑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너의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의 물을 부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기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너희 아버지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나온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27절 함께 봅니다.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는 이삭의 아내를 얻기 위하여 아브라함의 연로했던 종, 나이 많은 종 엘리에셀이 이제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리브가를 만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엘리에셀 나이 많은 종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부여받은 이 사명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막막하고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성된 이 종은 이제 메소포타미아에 도착해서 그곳에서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기도로 그의 사명을 시작합니다. 거의 그 가나안 땅에서 메소포타미아까지 대충 잡으면 한 800km, 그러니까 한 500마일 됩니다. 500마일이라고 하면 이 캘리포니아에서 이 샌디에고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 거리입니다. 굉장히 먼 거리죠. 그러니까 이 종이 수많은 그와 같은 그의 아브라함, 주인 아브라함이 주었던 낙타와 또 그와 같은 또 선물꾸러미와 또 몇 종들을 거느리고 이 먼 거리를 여행해서 메소포타미아에 도착해서 나홀성에 도착했을 때에 이 종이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기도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굉장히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그 기도가 무엇이냐면 내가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을 이제 찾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찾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도착해서 그 지형을 좀 알고 익히고 사람들을 만나고 이곳에 좀 좋은 그런 이 처녀를 가진 집안이 어떤 집안인가, 좋은 소문난 집안이 어떤 집안인가, 이런 거 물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아주 구체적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잘 보면 쟤는 건강한 부지런한 여인이면서 또 나그네를 대접할 줄 아는 열린 마음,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일 뿐만 아니라 낙타들에게까지 그의 물을 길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아주 건강한 여인을, 육체적으로도 건강한 처녀를 만나게 해달라. 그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했을 때에 마침 그때 기도를 마쳤을 때 리브가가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의 종 기도한 대로 소녀에게 물을 좀 달라고 부탁했고 리브가가 기꺼이 물을 마시게 하고 짐승에게까지 물을 길어다 먹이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이 엘리에셀은 리브가를 묵묵히 주목하여 보고서 하나님께서 과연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 머리 숙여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 이것입니다. 이 연로한 종은 일의 중요한 시작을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도로 모든 것을 하나하나 진행해 나갑니다. 무슨 일이든지 우리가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면 그 일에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십니다. 근데 오늘 특별히 이 엘리에셀의 기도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그의 기도가 매우 구체적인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기도가 구체적이어야 응답을 받고 또 우리의 기도가 구체적이어야만이 하나님께서 응답을 빨리 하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의 기도에 세밀하고 구체적으로 응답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두리뭉실하게 일반적인 기도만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도 기도가 응답되었는지 응답되지 않았는지 우리가 잘 깨닫지도 못하고 그냥 지나가 버릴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구체적인 기도에 응답하신 세밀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면서 우리들의 신앙이 자라야 하는데 그러한 신앙의 성숙도 우리의 기도 생활을 통하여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모든 일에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되 그 기도가 구체적인 기도일수록 우리의 신앙의 삶에 매우 큰 유익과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구체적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오늘 복된 하루를 살아갈 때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의 삶 가운데 구체적인 기도를 통하여 세밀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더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승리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아멘으로 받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가 일반적이고 그저 두리뭉실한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구체적인 기도를 통하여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기도의 승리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복된 하루를 살아갈 때 구체적인 기도를 통하여 세밀하신 하나님 힘있게 체험하시는 승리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